자, 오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4장 7절 말씀입니다. 다음 주 암송이에요. 얘들아, 짧아 안 짧아? 엄청 짧죠? 한번 외워볼게요. 자, 시작해봅니다. 시작. 저속하고 헛되게 꾸며낸 이야기를 버리고 오직 경건에 이르도록 그대 자신을 단련하여라. 얘들아, 거기 뭐 돈 떨어졌어? <laughs> 자, 잘못된 이야기들을 여러분 다 버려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자신을 단련하래요. 우리 저기 좀 떨어져. 자, 그러면 오늘은 예가스카우트 특강 죄의 습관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따라합니다. 죄의 습관. 하민아, 왜 그래? 여기 봐야지. 자, 죄의 습관. 오늘은 습관에 대해서 배울 거야. 습관. 과연 여러분들 안 좋은 습관이 뭐가 있는지 고쳐봅시다. 그리고 하람이는 그거 내려놓고. 자, 여러분 습관이란 뭘까요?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예배 시간만 되면은요, 이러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친구들은 막 눈이 막 반짝반짝 빛이 나면서 목사님을 막 뚫어져라 쳐다보는 친구가 있는 반면에 어떤 친구들은 이러고 있는 친구도 있고 어떤 친구는 매주마다 장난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걸 우린 뭐라고 한다? 습관. 습관. 자, 그리고 아침마다 누구는 알람 소리만 되면은 벌떡 일어나서 밀크티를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치? 아랑아. 새벽마다 일어나서 공부하잖아, 아랑이는. 아, 가끔씩. 그래. <laughs> 자, 아침마다 그렇게 일찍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학교 가라 가라 해도 안 가요. 그래서 맨날 지각하고 그런 습관을 가진 친구들이 있어 없어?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의 습관들 한번 어떤 것들이 있는지 퀴즈로 맞춰보겠습니다. 맞힌 식구들은 자, 10달란트씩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어떤 습관일까? 하민아 뭐? 게으름. 정답이었습니다. 하민이에게 10달란트 주세요. 자, 다음. 자기 이름을 크게 외치는 거예요. 도요! 이렇게 알았지? 자, 연습해볼까? 하나, 둘, 셋. 더 크게 서준아. 자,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더 크게 하나, 둘, 셋. 좋았어. 다음. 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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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요. 뭐 코 쑤셔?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걸 뭐. 아랑이. 아, 왜 소리 안 외쳐? 아랑 해야지. 아랑. 뭐? 아니야. 하민. 맞았습니다. 더러운 습관. 예배 시간에도 보면요, 맨날 코 파는 친구들 있게 없게? 맞아. 마스크 썼는데도 코 파는 친구 있어요. 마스크 썼는데도 이빨 뜯는 친구들 있어요. 이거는 모두 무슨 습관? 더러운 습관. 얘들아, 하면 안 돼. 자, 또 봅니다. 세 번째. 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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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요가 빨랐어. 땡. 무슨 습관? 서준. 땡. 아닙니다. 아랑. 아닙니다. 선효, 선효. 아닙니다. 예빈, 예빈. 정답입니다. 식사 습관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식사 습관 때마다 밥을 늦게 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누구라고 말하지 않을게요. 그리고 밥 먹을 때 예절을 지키지 않고 밥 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막 밥그릇을 막 달그닥 달그닥 거리면서 먹고, 막 밥 반찬을 먹는데 막 휘젓는 사람들이 있고, 어우 나 파 싫어 하면서 막 이렇게 지저분하게 먹는 사람. 또 소리를 쩍쩍쩍쩍 내면서 먹는 사람들. 그리고 맞아요. 반찬을 집는데 젓가락질 안 된다고 막 손으로 먹는 친구들도 있어요. 자, 이런 습관들, 이거 다 습관이에요. 여러분, 고쳐야 돼요. 자, 또 볼까요? 이거는 무슨 습관? 하민. 딩동댕. 오, 하민이 오늘 30달란트 받았어요. 정답은 거짓말 습관이었어요. 네, 거짓말하는 습관. 자, 여러분들 이런 습관들은 고쳐야 돼, 안 고쳐야 돼? 고쳐야 돼, 안 고쳐야 돼? 고쳐야 돼. 꼭 고쳐야 돼, 얘들아. 폭력도, 때리는 것도. 그래서 동생이랑 장난으로 이렇게 때리던 게 나중에는 어떻게 때려요? 빡빡 아프게. 선유랑 도요 그렇게 싸워본 적 있어? 아, 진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자, 그럼 물어볼게요. 나는 이렇게 게임에 중독이 된 적이 있다. 손 들어보세요. 하민이 솔직하게 손 들었고, 또 도요도 손 들었고, 또 아니야, 도요야, 그거는 네가 선유한테 막 이러면 안 돼. 본인이 스스로 손 드는 거야. 괜찮아, 도요야. 너 솔직하게 잘한 거야. 그렇게 인정하는 게 좋은 거야. 하람이도 또 여러분, 여기서는 오늘 목사님이 이 이야기를 하는 거는 우리의 이 못된 습관들을 다 고치자고 해서 오늘 하나님 말씀을 배우는 거예요. 다시 한번 손 들어볼까? 나는 게임에 이렇게 중독된 적이 있다. 손 들어보세요. 자, 우리 도요, 하민이, 그래, 좋았어, 하람이. 손 내리세요. 그럼 나는 게으름 습관이 있다. 손 들어보세요. 선효, 예빈이, 또 나는 폭력적인 게 있다. 때리는 습관이 있다. 오, 서희. <laughs> 서희야, 합기도 배우는데 사람 때리면 안 돼. 큰일 나. 도요? 헉, 도요도 그런 적 있어? 선효도 그런 적 있어? 손 내리세요. 또 그렇게 사람 때리면 안 돼, 얘들아. 자, 얘들아, 여러분들의 이런 습관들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가 나쁜 습관이 있다라는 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게임에 너무너무 중독이 되다 보니까 보기 좋아, 안 좋아? 너무 심하지? 엄마한테 하는 행동 봤어, 안 봤어? 너무 버릇없지? 아까 형이야. 동생도 아니야. 형을 막 할퀴고 때린 거야. 와, 아까 이렇게 막 큰 소리 치던 친구가 동생이었어. 이렇게 되는 거야, 얘들아. 습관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이렇게
근데 아이들이 가장
자, 그러면 우리의 생각을 지금 이야기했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엄마가 늘 우리한테 와서 그래요. 아, 도요야, 게임 그만해. 하민아, 게임 그만해. 서희야, 그만 때려. <laughs> 예빈아, 좀 부지런해져 봐. 여러분 나름대로 부모님하고 이런 것 때문에 얼굴을 붉힌 적이 있어 없어? 있어요. 분명히 혼났을 거예요. 하지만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배워야 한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엄마가 선생님한테 가서 물어봤어요. 선생님, 저희 애가 너무너무 안 좋은 습관들이 있어요. 게임을 너무 많이 해요. 나쁜 말들을 너무 많이 해요. 폭력적인 행동들을 너무 많이 해요. 식사 습관을 지키지 않아요. 그리고 너무 게으러요. 자기 할 일들을 하지 않아요. 이런 습관들을 어떻게 고치나요? 했더니 선생님이 엄마에게 이야기했어요. 하하하, 어머님, 그러면 작은 나무부터 하나씩 뽑아보세요. 그랬어요. 그러자 엄마가 이 작은 나무를 한 손으로 쑥 뽑았어요. 해, 별거 아니네. 그럼 두 번째 나무를 뽑아보세요. 한 손으로 안 돼. 두 손으로 으아차 뽑았어요. 이번에는 세 번째 나무를 두 손으로 뽑았어요. 뽑혔을까 안 뽑혔을까? 막 흔들고 막 뽑고 겨우겨우 해가지고 한 4-5시간 만에 나무를 뽑았어요. 자, 마지막 뿌리가 깊은 한 300년 정도 된 나무를 뽑아보라고 했어요. 뽑았을까 못 뽑았을까? 절대 못 뽑았어요.
그러자 선생님은 엄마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오랜 습관은 깊은 뿌리를 내려서 바꾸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습관들을 오래 놔두게 되면 어른이 돼서도 심각할 정도로 질병이 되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의 성품이 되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하고 어울릴 수 있을까? 아니죠. 병원에 가서 치료받아야 되는 거예요. 무서운 거예요. 우리는 오늘 이 시간 그래서 이 습관을 다 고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자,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얘들아, 큰 소리로. 나는 습관 고칠 사람들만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시작. 또 우리에게 속한 사람들도 절실히 필요한 것을 마련하기 위해, 그리고 열매 없는 사람들이 되지 않기 위해 선한 일에 대해 몰두하기를 배워야 된대요. 선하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배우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은 얘들아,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어떻게 배우는지 말씀을 볼까요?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얘들아, 우리 습관 고치기로 했잖아. 거봐. 이것도 습관이야, 얘들아. 다시 해보자. 시작. 자, 오늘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너희들 게임하는 거 습관 고쳐. 거짓말하는 습관 고쳐. 부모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거 고쳐. 게으른 거 고쳐. 예수님이 그 구습을 다 버리래요. 자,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읽어봅니다. 여러분 목소리에 따라서 여러분의 다짐이 있는 거야. 할 각오가 있는지 없는지, 의지가 있는지 없는지 볼 거야. 시작. 오직, 시작. 지으심을 받은 새. 선효 고칠 거야? 진짜 고칠 거야? 도요 고칠 거야? 서희 고칠 거야? 하민이 진짜 고칠 거야? 어? 고쳐야 돼. 하람이는? 서준이는 고칠 거지? 예빈이는 못 고친다고? 아, 고친다고? 아랑이는? 진짜? 채희는? 진짜 고치지? 고쳐야 되더라. 진짜 고쳐야 돼. 예수님은 그래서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말씀하셨어요.